안녕하세요. 정승진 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골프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몸 회전과 몸통 회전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내용인데요. 골프 스윙은 몸 회전과 몸통 회전을 기반으로 해서 양팔과 클럽을 약간 옆으로 좀 비스듬하게 누워있는 원 형태를 그리는 스윙을 하는 게 골프라는 운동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약간 옆으로 비스듬하게 누워있는 원 형태를 좀 이쁘고 매끄럽고 뭐 찌그러진 곳 없이 뭐 휘는 곳 없이 잘 그리기 위해서는 역시 몸의 회전과 몸통 회전이 기반이 되어야지만 할 수가 있는 동작이고요. 그리고 이런 원 형태를 잘 그려줘야지만 강한 스윙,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해서 나의 경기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몸의 유연성이 좀 떨어진다거나 좀 배가 나왔다거나 이런 신체적인 이유 때문에 몸 회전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윙의 방법이 잘못된, 기술적인 이유가 잘못돼서 몸 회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에서 좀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을 좀 살펴보면서 어떤 식으로 몸 회전을 좀 잘할 수 있을지 이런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신체적인 이유라고 해야겠죠. 몸의 유연성이 좀 떨어진다거나 좀 배가 나왔다거나 해서 몸의 회전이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선은 그냥 골프 연습보다는 유연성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하게 해서 나의 몸의 기본적인 유연성을 높여주는 게 제일 빠르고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몸 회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연습장에서 찾는다기보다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유연성 운동, 스트레칭 운동을 해서 나의 몸의 기본적인 유연성을 끌어올려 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런 부분들이 스윙에 적용이 돼서 몸 회전하는 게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몸의 회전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내 뭐 어깨, 상체 유연성이 좋아진다고 해서 몸 회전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골프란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몸에 있는 모든 근육을 다 조금 조금씩은 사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꼭 어떤 특정 부위의 유연성을 높인다기보다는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몸의 전체적인 어떤 부위라도 상관없으니까 조금 조금씩 스트레칭과 유연성 운동을 해서 전체적인 몸의 유연성을 높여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윙에서 조금 더 도움말을 드리자면 몇 가지 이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의 위치를 조금 더 바깥쪽으로 오픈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몸을 돌 때 좀 더 골반이나 허리가 잘 돌기 때문에 몸통 회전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오른발 자체를 조금 뒤로 빼는 close stance를 하는 것도 몸을 회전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편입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스탠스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가지고 하실 때에는 전체적으로 몸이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내 상체와 골반은 항상 내 타겟 방향을 유지하지만 내 오른발만 살짝 뒤로 빼는 형태로 해주시는 게 스윙이 바뀐다거나 아니면 에임하는데 혼란이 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른발만 살짝 뒤로 빼는 것도 몸 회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드레스에서 상체를 너무 많이 숙이시는 분들도 볼 수가 있는데, 상체는 많이 숙이면 숙일수록 몸을 회전하기는 좀 어려워집니다. 내 골반과 내 상체의 각도 때문에 좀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몸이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체를 많이 좀 세울 수 있는 만큼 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볼이 안 보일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내가 볼을 볼 수 있는 정도까지 상체를 좀 세워주시면 조금 더 몸을 회전하는 데 좀 더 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처음에 또 어드레스에서 머리를 약간 오른쪽으로 돌린 상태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자연스럽게 왼쪽 눈으로만 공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렇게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린 상태로 백스윙을 시작해 주시는 것도 몸 회전하는데 조금 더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스윙에서 보면 유연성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제자리에 가만히 두고 백스윙을 올라가는 것보다는 백스윙을 시작함과 동시에 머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좀 보내는 형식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어깨를 몸을 회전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백스윙 때 머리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도 다시 클럽이 내려오는 속도나 스피드에 의해서 다시 원위치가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이용하시는 것도 몸 회전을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경우 같은 경우에 이런 신체적인 이유를 조금 더 보완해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을 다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 사용하게 되면 전체적인 스윙의 밸런스나 이런 스윙의 이런 방법들이 아예 바뀌면서 스윙이 아주 좀 나쁜 쪽으로 바뀔 수도 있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을 다 사용한다기보다는 한 가지 정도씩 내 몸에 한번 적용을 시켜봐서 조금 더 감이 좋고 몸이 잘 도는 느낌이 드는 방법 한 가지나 두 가지 정도만 숙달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우선 유연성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통해서 기본적인 내 몸의 유연성을 높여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런 방법과 같이 병행해서 조금 더 몸을 좀 편하게 회전하고 싶으실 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방법들을 한번 적용해 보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기술적인 이유라고 해야겠죠. 스윙의 방법적인 부분에 잘못돼서 몸 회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너무 팔로만 스윙을 시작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이제 백스윙을 시작을 할 때 너무 팔과 손목의 움직임에 집중을 해서 팔과 손목의 움직임만으로 클럽을 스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팔과 클럽은 어느 정도 높이로 올라갔지만 몸은 거의 회전하고 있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어깨가 어떻게 보면 뒤늦게 따라가는 형태인 거죠. 뒤늦게 따라가는 형태로 백스윙이 올라가다 보니까 팔과 클럽은 백스윙의 마지막 단계까지 올라갔지만 아직 몸의 회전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 회전이 원하는 만큼 회전이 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내 팔과 클럽은 백스윙을 이제 마지막 단계에 올라갔으니까 내려오는 동작을 다운스윙을 하게 되고 어깨는 충분히 회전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몸 회전이 충분히 안 된 상태가 되는 건데, 이 상태에서는 내 그동안 연습했던 나의 이런 스윙의 감각들이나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 팔과 클럽은 올라갔으면 다운스윙을 해야만 합니다. 뭐 멈춘 상태에서 멈췄다가 어깨를 돌리고 다시 내려올 수는 없겠죠. 내가 연습했던 대로 올라갔으면 우선 내려와야 되는데 몸이 돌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스윙적 여유가 없는 거죠. 뒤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한 방법은 내 몸의 회전과 내 팔과 클럽의 높이의 상관관계를 조금 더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한번 이런 식으로도 감을 잡아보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팔과 손목의 움직임을 최대한 억제시킨 상태로 몸의 회전만으로 한번 백스윙을 들어보실게요. 백스윙을 한번 들어보시면 내 팔과 클럽이 높은 위치라고, 어떻게 보면 백스윙의 마지막 단계죠. 백스윙의 마지막 단계에 도착하지도 않았지만 벌써 몸의 회전은 꽤 충분히 돌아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스윙은 이런 느낌으로 시작을 해야지만 어깨회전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내 몸과 몸의 회전과 팔과 손목과 클럽이 항상 같이 스타트를 해줘야지만 충분히 어깨회전을 할 수 있는 이제 시간적, 스윙적 여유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팔과 손목만으로 백스윙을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어깨가 팔과 손목에 따라가는 형태로 되다 보니까 어깨를 돌릴 수 있는 이런 시간적 스윙적 여유가 없어서 몸회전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금 더 잘하시기 위해서는 제가 어느 부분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우선은 허리 높이 정도라고 제가 한번 가정을 하고 설명을 드리면, 내 클럽이 허리 높이 정도까지 올라올 때까지는 내 손목이나 팔의 움직임을 최대한 억제시킨 상태로 몸의 회전만으로 백스윙을 들어주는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팔과 어깨와 클럽이 같이 움직이면서 몸이 회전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 부분들이 같이 움직여줘야지 어깨를 돌릴 수 있는 스윙적, 시간적 여유가 생겨서 <clears throat> 충분한 어깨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좀 직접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클럽이 이제 올라갈 만한 길목쯤에 보통은 동전 같은 걸 놓고 하시는 게 좀 더 효과가 좋은데, 지금 이제 화면상으로 보이지가 않으니까 좀 잘 보일 수 있는 제가 이제 빨간색 공을 놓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의 뭐 길이로 봤을 때 1m 이상의 꽤 멀리 있는 공인데요.
백스윙을 올리면서 저공을 이제 클럽으로 칠 수 있도록 백스윙을 올리는 연습입니다. 정상적인 스윙으로는 클럽이 절대 저공을 칠 수가 없겠죠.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과도한 동작을 하는 건데, 클럽이 저공을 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몸을 움직이면서 실제로 공을 치셔도 괜찮고요. 칠 수 있도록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스타트를 하는 연습 몇 번 해보시면, 아, 내가 몸과 클럽과 팔이 같이 움직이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해서 이런 감을 잡기가 조금 더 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동작으로 이런 스윙으로 볼을 치시란, 샷을 하란 얘기는 아니고요. 이렇게 연습 스윙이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내 몸과 팔과 손목과 클럽이 어떻게 출발하고 어떻게 같이 움직이는지 감각을 잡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연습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몸 회전을 못 하시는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 앞서 말씀드린 뭐 신체적인 이유나 이런 기술적인 이유, 뭐 스윙 방법이 잘못된 기술적인 이유가 같이 나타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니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더 몸 회전을 잘해서 조금 더 파워 있는 일관성 있는 스윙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